사실 저처럼 일하는 사람한테는 휴일이 따로 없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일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매일 그런 텐션으로 살 수는 없죠. 너무 당기면 끊어지게 마련입니다. 지난 런던 출장 전후가 그런 시기였습니다. 곧 끊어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완하기로 했습니다. 좋아하는 옷을 입고 내 차를 타고 온전한 내 시간을 보내는 거죠. 오늘 영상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라이즈 앤 빌로우와 함께합니다. 좋은 정보와 취향이 듬뿍 담겨 있고요. 더파크 hiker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할인 이벤트도 있습니다. 제가 타임라인 위에 링크를 숨겨놨습니다. 댓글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 꼼꼼하게 봐주세요. 오늘은 톡톡한 질감의 올리브색 셔츠와 함께하기로 합니다. 라이즈 앤 빌로우의 메카닉 셔츠예요. 엔지니어의 셔츠, 일하는 사람의 셔츠라는 뜻이죠. 제가 좋아하는 독특한 디테일, 바로 사이드 포켓입니다. 셔츠 옆선을 따라 만든 이 주머니가 진짜 실용적이에요. 둥근 라인에는 위트가 숨어 있고요. 자동차 열쇠나 카드 지갑처럼 작은 아이템들을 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런던 출장에서도 내내 함께 했습니다. 가볍게 오래 걸어야 하는 상황에서는 최선의 선택이었죠. 출장길에는 사실 익숙한 옷을 챙깁니다. 낯선 곳으로 짧게 떠나는 일정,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이에요. 옷이라도 익숙한 걸 챙겨야 마음이 좀 안정이 됩니다. 두 번째는 격식. 이번 출장은 롤스로이스의 첫 번째 순수 전기차 스펙터의 취재와 촬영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티피오를 신경 써야겠죠. 브랜드에 걸맞는 품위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메카닉 셔츠는 두루두루 아주 좋았습니다. 격식과 품위 문제 없었어요. 기능적으로나 정서적으로도 아주 자연스러웠죠. 사실 수트가 어울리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건 좀 과하죠. 저널리스트는 어떤 현장에서나 종군 기자처럼 활동적이어야 됩니다. 자유롭게 빠르게 움직이면서도 일말의 격식을 챙겨야 되는 거죠. 마침 그날 스펙터의 컬러와도 아주 잘 어울려서 몇몇 스태프들에게 기분 좋은 칭찬을 들었습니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길래 한국 브랜드라고, 라이즈 앤 빌로우라고 기분 좋게 알려주기도 했죠. 영국에 와서 계속 이 셔츠만 입고 있어요. 너무 좋은 셔츠인데 이거 제가 서울 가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떤 셔츠인지.
이 옷의 진가를 런던에서의 이틀째 아침부터 알게 됐습니다. 원단이 톡톡하니까 처음엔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둘째 날 아침이 되니까 몸에 감기듯 했습니다. 이미 한 철을 같이 보낸 옷 같았어요. 체형과 움직임에 최적화돼서 처음에 든든한 느낌 그대로 부드러움까지 생겼습니다. 잘 만든 옷은 딱 이런 느낌이죠. 하루 만에 내 속내를 알아주고 이 컨디션 그대로 아주 오랜 시간을 같이 할 수 있다는 약속 같은 확신을 줍니다. 미니 컨버터블도 그런 차죠. 벌써 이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오랫동안 꿈꿔왔고 마침내 갖게 됐고 아주 즐겁게 타고 있습니다. 진짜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처음엔 낯설었어요. 지붕을 여는 것도 좀 멋쩍었습니다. 십 년 이상 시승을 하고 기사를 쓰고 컨버터블을 권하면서도 내 차로서의 컨버터블은 처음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처음에 멋쩍음은 이튿날 아침 사라졌습니다. 골목 어귀를 벗어나는 순간부터 지붕을 열었어요. 늦가을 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풍경이 섞이고 하늘이 가까워졌습니다. 동네가 달리 보이고 아침이 달라졌고 끝까지 더 좋은 하루가 됐죠. 어쩌면 그 순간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어제 사온 미니 컨버터블이 내 차가 되는 순간. 지붕은 마음이 허락하는 순간마다 엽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날씨나 계절이 아니라 마음이 허락할 때마다 여는 거예요. 요즘 같은 날씨, 뭐 십일월 늦가을, 초겨울 이럴 땐 당연히 열 수 있고요. 한여름에도 열고 한겨울에도 충분히 열 수 있습니다. 여름에 직사광선 피하고 싶을 때는 모자를 쓰면 되고요. 뭐 요즘 같은 날씨에도 저 같은 경우는 좀 머리가 시리니까요. 비니를 쓰고 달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너무 따뜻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추천 아이템, 바로 베스트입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메카닉 셔츠에 메카닉 베스트를 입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셔츠랑 같은 원단이에요. 수피마 코튼 네 가닥을 꼬아서 만든 전무후무한 원단이죠. 라이즈앤빌로우가 직접 개발한 원단이거든요. 그걸 헤링본 twill 방식으로 견고하게 짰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분들도 참 대단하죠. 원하는 느낌의 옷을 만들기 위해서 원단을 직접 개발한 거예요. 안쪽에는 보들보들한 에코퍼 라이닝. 아주 튼튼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옷입니다. 등이 후끈후끈해요. 아마 열선 같은 거 필요 없을 겁니다.
제가 운전할 때 베스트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두 팔이 자유롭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굽이길에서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때나 공조장치를 조작할 때도 팔이 가볍고 바스락거리는 게 없으니까 이 면 베스트가 되게 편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두꺼운 패딩이나 코트 같은 걸 입고 차에 타면 되게 이렇게 풍선같이 되잖아요. 그리고 코트는 엉덩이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두 팔이 자유로운 베스트, 그 다음에 패딩보다는 안감이 따뜻하고 얇은, 그리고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바로 면 베스트입니다. 지붕을 열고 소월길을 달리다 보면 남산 도서관에 닿습니다. 여기는 제가 정말 쉬고 싶을 때 오는 곳이에요. 복잡한 시내 분위기에서 살짝 벗어나 나무와 흙냄새, 계절과 책냄새를 맡을 수 있는 곳. 저는 사 층 자연과학실에서 자주 시간을 보냅니다. 이 시간의 자연과학실은 유난히 한산하고 창밖으로는 제철의 남산이 그야말로 거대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책을 봐도 좋고 산을 봐도 좋은, 그렇게 잠깐 보내는 시간만으로도 충분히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자주 오다 보면 내 자리라고 부를 수 있는 곳도 생기게 됩니다. 의자, 책상의 주름까지 익숙해지는 거죠. 서울 한복판에 이런 자리 하나쯤 비밀스럽게 갖고 있는 것도 썩 괜찮지 않습니까? 마음에 쏙 드는 책을 한 권 빌려서 도서관을 나서려다가 이 층에 전기간행물 열람실이 있는데요. 바깥쪽 베란다에서 보이는 풍경에 그만 발목이 잡혔습니다. 옥외마당 하늘뜰이라는 곳인데요. 최근에 공사를 마치고 너무 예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이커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세요. 이제 천천히 식사를 하러 갈 시간입니다. 정동 근처에 차를 세워두고 덕수궁 돌담길을 걷다 보면 제가 아주 좋아하는 사십 년 전통의 추어탕집이 있습니다. 여긴 제가 사회생활을 막 시작했을 때 경향신문사에서 수습기자 생활을 할 때부터 오던 식당이에요. 내로라 하는 추어탕집이 몇 군데 있지만 저는 이 집을 최고로 칩니다. 이 집의 역사 중 몇 년은 저도 함께 했기 때문이에요. 겉절이, 오이무침, 얼갈이는 여전히 훌륭합니다. 밥과 반찬, 국물을 따로 먹다가 밥이 반 정도 남았을 때 국에 말아서 속을 채우고 나면 다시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라이즈 앤 빌로우는 사실 면바지, 그러니까 치노 팬츠의 명가로 알려지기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직접 개발한 four-ply Supima 코튼으로 만든 바지. 라이즈 앤 빌로우의 rise는 밑 위를 뜻하는 단어예요. 바지는 밑위 길이에 따라서 핏이 달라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밑위의 길이는 바지의 근간이자 시작. 라이즈 앤 빌로우는 그야말로 밑위와 그 아래 바지 자체를 의미하는 브랜드의 이름인 거죠. 원단이 탁월하니까 입었을 때 기분이 좋고 그냥 바지 자체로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입은 바지는 삼공이예요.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loose tapered를 제 다리 길이에 맞게 수선했습니다. 제가 셔츠랑 베스트를 설명할 때도 견고함과 부드러움을 강조드렸는데요. 바지도 그렇습니다. 모양이 견고하게 잡혀있고 움직일 때도 아주 편해요. 이걸 입은 채로 요가 수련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게다가 원단과 짜임 자체에 복원력이 훌륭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무릎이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시 생활의 대부분은 의자 위에서 이뤄집니다. 운전을 오래 하는 날, 도서관에서 보내는 시간도, 식당에서 양반다리를 하고 있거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실 때도 그렇습니다. 바지의 모양은 서 있을 때도 예뻐야 하죠. 디자인 그대로의 모양을 선비처럼 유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바지는 며칠을 입어도 무릎이 나오지 않습니다. 일관된 핏을 고집스럽게 유지할 수 있어요. 정말 큰 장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라이즈앤빌로우 바지들을 보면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새 바지 같습니다. 일단 한 벌 사면 아마 다 사시게 될 겁니다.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갈 생각이에요. 도서관에서 빌린 책도 좀 살펴보고요. 제가 이미 여러 번 소개한 적 있는 제 애착 카페, 헬카페에서 두 잔 정도 마실 생각입니다. 오늘은 차가 있으니까 이촌동에 있는 헬카페 스피리터스로 가죠. 여긴 주차가 가능하거든요. 주차가 가능한 카페, 서울에서는 정말 소중한 미덕입니다. 오늘도 멋진 음악과 스피커, 사장님이 거의 매일 꽃시장에서 직접 사다가 꽂아놓는 예쁜 꽃들이 손님들을 반기고 있습니다. 이촌동에 있는 헬카페 스피리터스는 세 매장 중 가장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간에서 저는 융드립 아이스를 주문합니다. 이 한 잔을 마시기 위해서 헬카페를 찾는 날도 있어요. 한 방울 한 방울 공들여 내린 융드립 아이스. 커피를 식히는 과정도 너무 멋있고 칼로 얼음을 깎아내는 이 커피는 진짜 어, 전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 마치 위스키 한 잔을 마시는 것 같은 기분으로 복잡 미묘한 커피의 향을 그날 그날 느끼다 보면 저도 모르게 피로가 풀리곤 합니다.
라이즈앤빌로우가 만드는 옷들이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하지만 좋은 물건이 쌀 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좀 어린 분들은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이것저것 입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내 몸에 맞는 핏을 찾는 시간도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그런 시간을 충분히 보낸 후에는 진짜 내 바지, 내 옷을 사야죠. 좋은 옷에 지불하는 비용도 이해할 줄 알아야 되고요. 디테일과 품질을 볼 줄 아는 안목도 기르셔야 됩니다. 이제 서른 넘었다. 중반 지나갔다. 그럼 좋은 물건들을 선별해서 소유하기 시작해야 되는 그런 나이예요. 잘 만든 치노 팬츠, 내 옷 같은 셔츠와 돈독한 베스트면 계절이 든든합니다. 운전할 때, 지붕을 열었을 때는 물론 해질녘 산책에도 문제가 없어요. 더 추워지면 코트 하나만 걸치면 됩니다. 코트를 입느냐 벗느냐, 베스트를 입느냐 벗느냐에 따라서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이 조합만으로 여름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계절을 멋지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하루의 마무리는 한강 둔치에서 하려고 합니다. 해질녘에는 날씨가 쌀쌀하니까 더플코트도 한벌 챙겼어요. 따뜻하게 입어야 이 계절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낙엽이 이렇게 멋지게 떨어져 있는 길도 걸을 수 있고요. 더플코트를 귀여운 학생복 정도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사실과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더플코트는 영국 해군 군복으로 시작한 장르예요. 거친 바닷바람과 습기, 살벌한 날씨 속에서도 격식과 효율을 지킬 수 있는 옷입니다. 라이즈앤빌로우는 정통 더플코트의 디테일에 그들만의 위트를 더했습니다. 역시 자체 개발한 울 구십 퍼센트, 캐시미어 십 퍼센트 원단으로 만들었고 더플코트의 상징이죠. 우리가 흔히 떡볶이 단추라고 부르는 toggle 버튼은 원목으로 만들었습니다. 단추는 솥불로 만들었고요. 넉넉한 주머니도 우리가 아는 그 더플코트의 클래식한 멋 그대로. 오른쪽 위에는 에어팟 케이스 같은 걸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은 주머니도 있습니다. 모자의 모양도 아주 안정적이죠. 시간이 갈수록 기본의 소중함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예전에 저랑 인터뷰할 때 주현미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노래를 부를 때 자기가 정말 잘 부를 줄 아는 기교가 있다면 그건 삼 분 삼십 초 한 곡을 부르는 동안 딱 한 번, 이 절의 마지막 사비에서만 하는 거라고. 진짜 중요한 건 기본, 시종 화려하게만 한 건 하수라는 뜻입니다. 고수의 실력, 진짜 철학은 그 안에 숨어있는 법이니까요.
라이즈앤빌로우도 그런 브랜드예요. 기본을 알고 지키면서 확장하고 아주 약간의 위트를 더할 줄 아는 멋진 브랜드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만드는 옷은 배신하지 않아요. 매일 입으면서 더 친해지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같이 지내면서 내 옷이 되는 거죠. 함께 할수록 소중하게 더 오랜 시간 동안. 라이즈앤빌로우 구독자 전용 구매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도 적어 놓을게요. 보시고 갖추세요. 도산공원 매장에 가서 자유롭게 입어보기도 하시고요. 바지, 셔츠, 베스트, 더플코트까지 잊지 마세요. 이게 기본입니다. 아주 탁월한 기본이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